안녕, 하이와 공공놀이의 하이입니다. 오늘은 하이가요, 어, 동생한테 그 뭐냐, 그, 그 어떤 것을, 어, 어, 살짝 나왔죠. 어, 그, 액괴 같은 거를 빌려서 자기가 영상을 찍습니다. 응. 아, 제가 뭘 이제 찍냐면요. 이 핑크색의 그 액괴와 여기, 여기 이렇게 빨간색 색깔 예쁘죠? 빨간색의 액괴와 형광 노란색의 액괴를 이제 주사기에다가 주사기, 주사기가 있습니다. 예, 예방접종 안 했죠? 하이 병원으로 오세요. 하이가 이제 따끔따끔하게, 따끔따끔 아니지만 살살 이렇게 쑥 해드릴게요. 어, 이걸 딱 빼야 되고 액괴를 한 번씩 다 만져보도록 할게요. 이게 일단 주사기를 슝 하고 보내고 액괴를 갖다가 우와, 와, 여기 이제 핑크색을 먼저 저리 가라! 핑크색을 훌룰룰루. 어? 음? 제가 약간 책상 정리를 안 했는데 뭐 묻으면 어쩔 수 없죠. <laughs> 우와, 이거 약간 신기하네요, 느낌이. 약간 이거는 안 묻고요. 약간 묻을 것처럼 생겼는데 이거 봐요. 묻을 것처럼 생겼, 이렇게 약간 묻을 것처럼 생겼는데 이게 하나도 안 묻고요. 이게 그리고 이게 이렇게 제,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지? 옛날 액괴? 지금 액괴는 막 이렇게, 지금 액괴는 막 이렇게 누르면 이제 탁 하고 약간 묻고 막 약간 물 느낌의 약간 액괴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쑥쑥 하고 잘 늘어나잖아요. 근데 이건 약간 끊어지면 다시 안 붙을 것 같은 액괴 같은 거 있잖아요. 뭐 그런 액괴고요. 이거를 이제 주사기에다가 넣는 장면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카메라를 일단 바꿀게요. 바-, 카메라를 바꾸는 게 아니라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있는 걸 바꾸겠습니다. 하이는 촬영할 때는 이걸로 촬영을 하는데 제가 일단은 달, 달겠습니다. 아, 이거 근데 보면 안 돼요. 보면 안 돼요, 여러분. 뒤집어 있어. 알겠지? 어이. 일단은 이거 동생 거를 살짝 빼온 거라서 저도 빌려준 건데 동생이 이제 자기 거라고 자기 서랍에다 아, 냅두더라고요. 아, 그래서 다시 빼왔는데 아, 역시 아, 와! 와, 이거 진짜 안 돼. 와, 이거 진짜 안 돼. 와! 어떡해. 여러분 지루하시다면 다음 이걸 아 하나 하나 둘 셋. 와, 이거 진짜 안 돼. 와. 아휴. 아휴, 아휴. 결국엔 못했고요. 와, 제가 찍는 게 이거예요. 여기에다 핸드폰을 걸고 여, 여기에다 이렇게 해놓고 하는데 이게 진짜 안 돼요. 이게 어, 아, 진짜 아, 진짜 안 되네. 내려놓고. 아! 와, 손 부러질 것 같아. 와, 뼈 아파. 잠깐만요. 동생 불러올게요. 야! 야! 왜? 일로 와봐. 빨리 와봐. 내가 너의 본명은 못 부른다만. <laughs> 빨리 와보라. 일로 와봐. 이것 좀 끼워주면 안 돼? 끼워줘.
어디 이거 이거 좀
<laughs> 잡았어. 우와.
간다.
고마워. 문 잠그고 가져, 이왕이면. 야, 손, 손 안 아프나? 일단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이게 아니네? 이게 얘가 설치해준 건 고마운데 얘가 이게 한 번 해놓으면 이게 못 바꿔요, 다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걸로 다시 하겠습니다. 동생한테 너무 미안하네요. 어. 일단은 이 삥꾸색 액괴를 이제 액괴를 주사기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사기에다가. 이게 뭉쳐져 있으니까 이게 더 넣기 어렵네요. 이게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이게 약간 시간이 걸리죠? 여러분, 반모 하시고 싶은 분은 하셔도 돼요. 아, 그리고 저의 나이는 열두 세입니다. 진짜 안 늦어요. 아, 진짜. 근데 여러분이 진짜 아닌 것 같거든요. 사실대로 말하면 여러분은 절대 아니에요. 네버. 왜냐면 저도 유튜브를 혼자서 보는데 자꾸 유튜버 분들이 어, 여러분 여러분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신기해서 저도 그렇게 하게, 했, 하게 되었는데 이거를 뭐 어떻게 불러야, 불러야 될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아요. 전혀. 누구세요?
아, 저 두, 둘째.
왜 근데?
아, 잠깐 문 열어줘봐.
잠깐만요. 동생 왔네요. 이거 설치해주고 간 동생 있어보세요. 아, 왜? 왜? 뭐 하고 있었나? 내가 드디어 마취, 마취약을 완성시켰다고. 그쵸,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금 자기 채널 스포하지 마시고요. 유튜브 찍으면 스포하세요. 아, 왜냐면요.
저도 곧 있으면 찍을 거랍니다.
저 네, 자기 채널 일단 제일 먼저 스포하지 마시고요. 자, 이제 빨리 빨리 나가주세요. 엄마? 너 엄마 아빠 눈이 아니야?
아니,
왜 제가 엄마라고 그래, 나한테?
몰라. 진짜 엄마 부른 거 아니었어?
아, 그런가? 봐봐. 빨리 가. 윤이 이거 보면 어떡- 문 잠그고 가.
안녕.
아, 여러분 이제 다 됐는데요. 이제 다 돼서 이제 이것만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게 나오네요. 랄랄랄라. 지금 무릎을 꿇고 <laughs> 영상 찍고 있거든요. 잠깐만 이거. 어, 예, 됐다. 이제 그래, 이제 꾹 눌러주기만 하면 이제 여기서 나올 겁니다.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쫙! 쭉 나오죠, 나오죠. 오, 터져 나온다 그냥. 와우! 와우! 어, 어? 어, 됐다. 음, 아주 좋았죠? 아주 그냥 약간 응가를 <laughs> 약간 응가를. 아, 잠깐만요. 이거 에이에스 들리세요? 자, 이제 이거 다 떼고 이제 거기 한번 다 떼고 다른 다음 액괴를 보러 가볼까요? 아, 섞일 수도 있는데 이게 어떻게 안 섞이게 하지 이걸? 일단 다 떼봅시다. 일단 어떻게든 방법이 있겠죠. 이런 걸 근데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 뭐 유튜브 찍을 때는 좋은데 그 찍고 나서가 문제예요. 돈 낭비예요 거의. 이거 사면. 근데 유튜브 못 찍으니까 괜찮겠지. 그리고 저희 엄마가 유튜브 찍는 거를 반, 아니 유튜브 찍는 거가 아니라 그 액괴를 집으로 가져오는 걸 반대로 계속 하셔서 못 갖게, 오, 못 갖고 오게 되었는데 제가 잘만 갖고 오네요. 그래서 엄마한테 이제 딱 들키면 이제 딱 하고 죽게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이제 뚜껑을, 자, 이제 시멘트 통에 뚜껑을 닫습니다. 이렇게 봉쇄 안 나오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떤 것을, 어떤 것을 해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여거! 형광색도 더 당첨이 됐네요. 형광색도 에이에스엠알도 빠질 수 없죠? 어, 됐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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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봐봐요. 이게, 이게 이렇게 주르르 흘러내리는 게 아니라 이게 한 뭉탱이로 그냥 이렇게 빠져요. 그냥 한 뭉탱이로 진짜 그냥. 어, 다시 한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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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잘 보세요. 이렇게 봐봐요. 한 뭉탱이로 그냥 빠지죠. 원래 액계를 쫙 뭐 이렇게 빠지는데 뭐 조금만 섞여도 되겠지. 음, 안 섞여지네. <laughs> 신기할세. 이것도 에이에스엠알. 여기 안에다가 이제 탁 하고 넣고, 어이! 주사기 뚜껑이 떨어졌네요. 아, 여기 있습니다. 야, 요거 이거 떨어졌고요. 아이고, 제가 이게 지방 공개가 약간 안 돼 있어서 뭐 이렇게 소리가 들리고 뺄 때 에이에스엠알 하고 소리 들리셨죠? 이제 이것도 주사기에다가 반을 똑 하고 나눠서 반은 이제 다시 딱 넣고요. 반은 이제 넣읍시다. 여기다가 밑에다가 이제 점점점 내려오죠? 점점 주입이 됩니다. 해보세요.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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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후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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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 짜짜짜짜. 일단은 대충 이렇게 됐고요. 자, 갑니다. 이게 주사기고요. 이제 이것만 누르면 이제 돼요. 봐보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주주주주 주주주주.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꽂혔고요. 네. 임페르노. 자, 오! 보셨어요? 이게 팍 하고 나왔어요. 그냥 팍 하고 그냥 팍 이러면서 그냥 나갔어요. 여, 여기까지 나와. 아니, 어, 봐봐. 보이세요? 여기 이제 보이세요? 여기까지, 여기부터 저부터 여기까지 그냥 나왔어요. 신기하죠? 일단은 이거를 다 이렇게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넣고, 이제 마지막에 포토, 이제 포토 타임이 이제 나갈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마지막에 예쁜, 어, 예쁜 포즈로 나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투명색이었습니다. 예쁘게 어, 전시해드릴게. 빨간색 드디어 대박. 빨간색은 또 피자국일 거예요. 오, 피자국. 범인, 아, 아, 범인 누구시? 응? 범인 누구시냐고 뭐야. 약간 이상하죠? 하이가 이게 이상하다. 이거 보여주면 되죠. 이 밑에 있습니다. 자, 짜빠. 우와! 짜! 왜 이렇게 안 열리죠? 실화야? 뭐야? 보셨죠? 이제 에이에스엠알. 자, 다시 넣을 때 에이에스엠알. 넣을 때 에이에스엠알. 뺄 때 에이에스엠알.
Shake it. 네, 일단은 뭐 이렇게 됐고요. 뭐 바풍 안 되나 이걸로? 음. 이렇게 봐봐. 이거 핑크색으로 되지 않았어요? 그쵸? 핑크색. 애들 이런 거. 이거 다 바풍이 과연 될까요? 봐봐요. 이게 원래 액괴는 이렇게 쭉 눌리면 이렇게 쫙 하고 늘어나야 되잖아요. 이거는 그냥 아예 절단이 나요. 그냥 아예 찌그러져요. 그냥 어떻게 하냐면 봐봐요. 봐봐, 봐봐, 봐봐요. 이게 이제, 이제 이렇게 해서 떼지면 이제 붙질 않아요. 봐봐요. 동글동글 말아도 이제 다시 이렇게 분리가 돼요. 자, 봐봐요. 다시 이렇게 하면 자, 됐죠? 자, 이제 여기에서 또 여기를 이제 촥, 여기 이제 촥, 여기 이제 봐봐요. 이게 그냥 뚝 타고 떨어져요. 봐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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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촥, 봐봐요. 촥. 이거 제가 뗀 게 아니라 진짜 진짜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그냥 다가 촥, 뭐? 아, 떼졌? 뭐야 이거. 자, 다시 다시 돌돌돌돌. 자, 여기 딱 잡고 이거, 이것만 이렇게 내려볼게요. 어, 붙었다, 붙었다. 어휴, 붙었네. 이제 붙었네. 이거 진짜 방금 보신 건 진짜 이거 뭐 사기가 아니라 리얼로 이렇게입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붙은 거네. 어, 다행이네. 또 반으로 이렇게 딱 절단돼요. 촥, 이렇게 절단을 다시 내서 봐봐요. 이거 다시 또 떼졌잖아. 봐봐요. 이거를 이렇게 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섞어도 이렇게 촥, 봐봐요. 이거 뚝뚝 하고 끊어져요. 봐봐요. 이거 뚝, 이걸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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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섞어도 잡아요. 하고 봐봐요. 다시 다시 뚝. 어, 안 끊어지네. 어, 이렇게 하지 합쳐지는구나. 헤. 담아봅시다. 수루루루 수루루루 쭈쭈쭈쭈쭈.
스르르 스르르르. 이제 다시 으차 으이차 으이차차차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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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차. 이렇게 일단 됐고요. 이걸 일단 이렇게 뺍시다. 여기 있죠? 이제 이게 바로 백신 독약이라고요. 봐봐요. 독약이라고 쳐요. 이게 만약에 헉, 나왔다. 저 봐봐요. 자, 너의 마음에 내가 갑니다. 이게 백신이고 이제 다시 이렇게 떼. 여기다 이제 백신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 이거 속에다가 이렇게 찔러요. 착 하고 얘 안에다가 또 완전히 넣었죠? 다음에 여기에다 이제 이거를 꾹 하고 눌러주면 이제 들어갑니다. 우와, 자, 봐봐요. 없어졌죠? 이제 다 들어갔습니다. 자, 자. 잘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자, 이렇게 남은 것도 이렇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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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해주면 이제 여기다가 아주 깔끔해졌죠? 그 다음에 이제 촥 이렇게 해놓고 위에만 어떻게 잘 청소하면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알아서 잘 되겠죠? 그러면 이제부터 포토 타임입니다. 이차 이렇게 일단 해놓고요. 자, 여기로 이렇게. 아, 배경이 이상한가? 배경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일단은, 일단은 뭐 이렇게 대충. 이게 배경을 어떻게 할 수가 있나? 이렇게라도 해드릴까요? 빨리 지금이라도 찍으세요. 자, 그리고 여기로 이제 이렇게 못하나? 자, 됐죠? 다음에 또 다음 단계로 갑니다. 고로 아, 안에 들어있는 걸로 해볼까요? 음. 에 일단은 뭐 일단은 뭐 그렇게 해놓겠습니다. 아, 진짜 쟤네 또 왔네. 아, 아, 뭐 일단 대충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네, 뭐야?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지금까지 하이의 액괴쇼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